내가 제레미 스티븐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다면 나는 부인하지 않을것이다.왜냐하면 제레미가 지금까지 싸워온 선수들을 봐라, 그리고 그는 이 게임에서 항상 탑의 위치에 있었다. 내 생각에 제레미 스티븐스는 탑 안에 있어야 한다. 오르테가, 솔직히 말해보자. 그는 십삼 전 무패, 유에프씨에서 오 승 무패이며 엄청나게 많은 피니시를 만들어냈었다. 좋은 파이터들과 싸워왔고, 그러나 오르테가의 승리 중 가장 인상적인 것은 컵 스완슨을 상대로 거둔 승리이다. 그리고 전설 클레이 구이다를 이겼고, 하크람 디아즈도 이겼지. 하크란 디아즈는 당시에 상당히 잘하고 있었지만, 뭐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는 좀 추락하는 중인 듯. 그러나 나를 봐라, 나는 랭킹 삼 위를 이겼다. 내가 제레미 스티븐스를 멋지게 피니시한다면, 아 맞다, 제레미는 지금까지 앤서니 패티스, 도널드 세로니 그리고 그는 하파엘 도스 아뇨스를 케이오 시켰다. 도스 아뇨스는 전 라이트급 챔피언이며 곧 웰터급 타이틀을 위해서 싸울 사람이다. 그리고 제레미 스티븐스는 맥스 할로웨이와도 싸웠고 에드가와도 싸웠다. 걔네들 다 모두 스티븐스를 피니시하지 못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나는 제레미 스티븐스를 피니시할 거다. 이 싸움은 진짜 미친듯이 거칠겠지만 누가 더 고통을 견뎌내고 누가 더 의지가 강하고 강한 심장을 가진 사람이 이길 거다.